어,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미미 드라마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네, 많이 봐주세요. 일단 드라마 소개하고 등장인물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네, 일단 드라마 이름은 내가 공주야. 아, 죄송합니다. 이름 좀 이상하죠? 그럼 공주가 아니면 내가 얼짱이야 라고 지을게요. 내가 얼짱이야고요. 일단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가 이 학교에서 얼짱이에요. 제 원조 얼짱. 원조가 아니라 음. 얘가 원조였어요. 원조 얼짱이었는데 얘가 갑자기 전학 오면서 독차지한 거예요. 얘 자리를. 그런, 그런 거예요. 그런 거고. 얘가 원조, 원조 얼짱. 얘는 뺏은 얼짱. 얘는 좀 악역으로 나오는 애예요. 악역. 얘는 그 악역 친구예요. 이름은 다 똑같이 소아, 유아, 설아예요. 선생님, 아, 잠시만요. 네, 지금부터 드라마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또깍, 또깍, 또깍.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그래, 안녕. 오늘은 전학생이 왔어. 어, 되게 이쁘구나. 들어오렴. 네. 거치대가 좀 저기 되네. 자, 자기소개. 안녕. 나는 마른, 마른 초등, 마른, 마른 고등학교에서 온 설아야. 잘 부탁해. 그래, 그럼 나는 유아 옆에 가서 앉으렴. 네. 원조 얼짱인 유아는 되게 많은 샘이 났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얼굴 공개됐으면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방금은 사진 찍혔네요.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자, 얘들아. 내일은 얼짱 경영대가, 얼짱 경영대회가 있어. 그니까, 어, 얼짱 경영대회에 출전하고 싶은 사람은 내일까지 선생님한테 말하도록. 네.
톡. 아, 맞다. 오늘은 학교에 문제가 있어서 먼저 수업을 마칠게. 띵동, 띵동. 딩동댕동. 그럼 안녕. 내가 비록 이 학교에서 처음으로 대회 나가지만, 네. 아, 죄송합니다. 내 얼짱 실력을 보여주겠어. 혼잣말을 들은, 설아의 혼잣말을 들은 유아. 뭐? 얼짱 경연대회 우승자는 나야. 붙어보자. 턱, 턱. 얼굴 공개 안, 안 보여드릴게요. 그냥 다 실실 웃고 있어서 이미지가 안 나네요. 다음날 아침. 띵동댕동. 딩동댕동. 얘들아, 왜 자리를 바꿨니? 아, 바꾸게 됐어요. 그래? 얼짱경연대회 출진한 사람. 저요. 누구? 설아. 저도요. 누구? 유아요. 알았어. 칙칙칙칙. 칙칙칙칙. 너희들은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우리 강당에서 모여. 네. 예쁘게 차려입고. 네. 톡톡톡톡톡톡톡. 좋다. 화장실 가야겠다. 있잖아. 너 이름 설아 맞지? 응. 너 이름 누구냐? 소아 맞지? 응, 나 소아야. 어떻게 알았어? 내 감이 그래. 아, 그렇구나. 너 나랑 친하게 지낼래? 그래, 뭐 좋아. 친하게 지내면 좋지. 우리 같이 화장실 가자. 그래. 뭐야? 쟤 내 친구 뺏은 거야? 아, 진짜 의미 없어. 어차피 가봤자 내가 우승하는데 뭐하러 대회는 왜 내냐고. 학교 끝나고. 오후 두 시. 아, 힘들다. 여러분, 힘들면 누워 계세요. 네. 어? 유, 유, 소아야, 너 여기 왜 왔어? 아, 나도 출진하려고. 그래? 응.
네, 다음, 어, 소아 유라 서, 소, 소아 유아 서아, 설아가 출전한, 출전한, 아, 죄송합니다. 출전한 얼짱 대회. 과연 누가 일 등 할까요? 네. 원조 얼짱은 나야. 이 편 기대해주세요. 빠이!